아, 아 맛있겠다. 이 소세지 다섯 개 내가 다 먹어야지. <laughs> 음, 음, 음. <laughs> 아, 이게 재밌네. 음. 음. 어? 내 소세지 어디 갔지? What? 나 분명히 다섯 개 있었는데? 잠깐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소세지 한 개가 어디 갔지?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내가 한 개 먹고 세 개면 이상하네. 아, 이거 육십오 권, 육십육 권 봐야겠다. <laughs> 아, 아, 이게 진짜 재밌네. 아, 여기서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맞아, 맞아. 음. 아, 다음 거 봐야지. 어? 뭐야? 어? 책이 왜 저기가 있지? 나 분명히 여기다 놔뒀는데? 아, 이상하네. 음. 음, 음, 자야겠다. 음. 아이, 불 끄고 자야지. 아이, 졸려라. 아이고. 음. 어? 뭐지? 나 방금 불 껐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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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무슨 소리지 이거? 아, 무, 무슨 소리야? 아, 무서워 죽겠네. 아, 집에 엄마 아빠도 없는데 이거 어떡해? 아이씨, 누가 들어왔나? 도둑 들었나? 아, 무서워. 아, 미치겠네.
가지 말까? 아, 그래도 도둑 들었으면 신고라도 해야 되는데. 아이씨, 미치겠다. 아, 어? 아, 뭐야 이거? 아, 그릇이 그릇이 왜 여기 떨어져 있는 거야 이거? 아무래도 이상하네. 이게 어떻게 떨어졌지? 아씨, 이게 떨어질 리가 없는데. 아, 근데 이상하네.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고 그릇이 떨어져 있고. 아이, 모르겠다. 자야겠다. 아휴. 어? 뭐야? 아이씨, 뭐지 저거? 아, 무슨 소리야 저거 또? 아, 미치겠네. 아, 무서워. 아, 저 무슨 소리야? 아, 미치겠네. 아, 어떡하지? 아, 아, 미치겠다. 아, 어, 어, 저, 아, 저것도 무슨 소리야? 아, 왜 그래? 아! 어? 아, 아, 꿈이었네. 아, 아, 꿈이 너무 리얼하잖아. 아, 아, 학교 가야지. 아.